어, 오늘부터 이제 사 주간이 대림절 기간입니다. 어, 대림절이라는 게 기다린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대강절이라고도 표현을 하고, 주님이 오시기를 기다리는 마음, 그 마음으로 성탄을 준비하는 그런 시간들일 것입니다. 특별히 대림절 기간에는 예수님의 그 복음서 말씀을 이렇게 쭉 읽어보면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신 의미와 또 내게 찾아오신 그 의미들을 묵상하는 그런 좋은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두 두려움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걱정도 많이 있습니다. 자연재해도 두렵고, 때로는 가만히 시장에서 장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돌진해서 사람들을 치기도 하고, 여러 가지 재난과 또 원치 않는 일들이 우리 주변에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 전쟁의 위기 상황도 또 갈등도 우리 주변에 도처에 있습니다. 요즘 한국 사회에서 많이 늘어나는 질병 중에 하나가 거의 십 년 전에 비해서는 백 퍼센트, 백삼십 퍼센트 정도가 증가된 질병이 있습니다. 뭐 그게 여러분들이 다 잘 아시는 우울증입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에는 전쟁통에 뭐 우울하고 이럴 그 자기 내면을 돌아볼 시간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랬는지 그 어려움 속에서 이 내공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아, 그런 시절들을 어떻게 저렇게 견디셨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 때로는 그 노인분들이 존경스럽기도 해요. 근데 지금 우리 시대가 지금 우울증 또 불안장애 이런 걸로 많이 이제 병원을 찾고 있다는데, 그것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정신과에 가는 것이 좀 불편한 일이었는데 지금 이제 아주 이게 보편화되어져 있고 그게 큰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쉽게 이제 병원을 찾기에 이것이 늘어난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뭐 불안장애나 우울증이라는 거, 그런 것들은 사람이 한없이 무기력해지고 때로는 내 주변에 있는 것들이 너무 나를 두렵게 하고 걱정에 나를 이렇게 안주하지 못하도록, 편안하게 있지 못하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이 그런 마음의 아픔일 것입니다. 이 마음 깊은 곳에서 설명할 수 없는 이 근원적인 불안함이 우리를 막 흔들어 댈 때, 그럴 때 우리 마음은 참 불편해요. 그리고 힘들, 힘든 게 사실입니다.
오늘 시편 이십칠 편 말씀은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분은 정말 믿음이 좋은 분이구나, 정말 두려움이 하나도 없는 분이구나 라고 생각하면 오해입니다. 그 뒤에 이어지는 구절을 보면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지금 자기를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이 온 도처에 있다는 겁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을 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기 지금의 눈앞에는 정말 죽음이 문 앞에서 지금 자기를 어, 기다리고 있는 것 같은 그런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있습니다. 근데 그는 이렇게 노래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하나님이 내게 빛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나의 구원이시라는 겁니다. 그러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겠습니까? 내가 당신 앞에 이런 보호함을 받고 있는데 저 악인들이, 저 군대가 나를 죽이려고 해도 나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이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려움이 사라졌다는 말이 아닙니다. 두려움이 있지만 나는 그 두려움 가운데 나 자신을 잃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의 용기의 고백이 오늘 우리 모두의 그런 신앙 고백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안에 두려움을 직면하는 편이십니까? 아니면 내가 두려움이 있으면 이것을 다 회피하는 편이십니까? 우리 마음속에도 설명할 수 없는 두려움이 숨어 있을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걱정과 근심이 나를 집어삼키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 시인의 고백처럼 나의 두려움, 나의 걱정 이런 것들을 가지고 주님께 나아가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우리 기도의 주 재료는 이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나의 두려움, 나의 걱정이 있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로 더 나아갑니다. 내가 주님께 기도드립니다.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빛이 되어 주시옵소서. 나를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은 나의 환경이 평탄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여러 가지 환경을 만나지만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내가 주님을 의지하고 바라고 주님께 나의 구원을 기대합니다. 나를 도와주시옵소서. 이런 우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한 영성가는 일기장에 이렇게 기록을 했습니다. 나는 늘 불안 속에 흔들린다. 그러나 불안이 나를 무너뜨리지 않도록 나는 내, 매일 하나님께 나의 불안을 바친다.
이 깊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고 기도했던 이 사람의 마음에도 늘 마음속에 불안이 찾아온다는 것을 그는 고백하면서, 그렇지만 나는 이 불안 속에 있지 않고 이 불안을 매일 하나님께 바친다라고 말하고 있다는 거죠. 믿음이 무엇일까? 모든 것이 온전해진 상태로 아무것도 나를 위협하는 게 없는 아주 진공 상태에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호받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그런 위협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것, 그것이 믿음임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이제 매일 불편해도 불안해도 또 우울해도 어떤 걱정거리가 있어도 그것을 주님께 바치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불안한 것은 믿음이 없는 것이 아니라 나의 기도의 시작이 이곳에서 출발하겠구나 라고 하나님께 드릴 수 있는 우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겨울 산행을 하면 음, 이 계곡이 다 얼어 있습니다. 그런데 계곡에 이렇게 귀를 기울이고 있으면 계곡 그 얼음 밑으로 물이 계속 흘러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돌틀 그 틈 사이로 이 물이 내려가는 소리들이 아주 청아하게 이렇게 울리면서 들려요. 우리의 삶이 때로는 그렇게 꽁꽁 얼어붙는 것 같아도 우리가 주님을 향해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한 모든 것이 얼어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안에 유유히 흐르고 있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총의 물이 우리 가운데 흘러나오고 있음을 우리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 시인은 많은 걱정 가운데 한 가지 소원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한 가지 소원은 내가 주의 집에 거하며 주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겠습니다. 사모하는 마음을 갖겠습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사모한다는 것, 그것은 그것에 대한 간절한 마음이 그 속에 살아 움직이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하는 거 참 많은 게 필요해요. 인생을 살면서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우리의 삶에 필요한 것들은 너무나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내가 그런 많은 것들 중에 한 가지를 내가 구하겠습니다. 내가 주의 전을 사모하며 내가 주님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이 기도가 결국은 나를 이끌어가는 힘이 될 거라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는 단순함, 이게 영성의 핵심입니다. 삶에 여러 가지 흔들리고 우리에게 부는 바람이 있어도 그 안에서 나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을 구합니다.
이 복잡한 삶 속에서 우리의 모든 그런 욕망들을 잠재울 수 있는 것, 그것은 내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면 내가 정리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내가 집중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를 분명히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구하는 한 가지, 여러분들 많은 고민과 걱정을 하고 있죠. 다시 한번 오늘 이 시인의 고백처럼 내가 구하는 한 가지에 집중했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많은 걸로 피곤해하지 말고, 너무 많은 걸로 지치지 말고 한 가지 그 일을 구하는, 그래서 여러분의 중심이 바로 서 있는 여러분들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영혼의 중심이 언제 무너집니까? 우리가 많은 것을 가지려고 할 때 우리 영혼의 중심이 무너집니다. 하나님 한 분만을 찾으려는 삶, 그것은 복잡한 욕망을 정리하고 우리를 하나님 안에서 고요한 중심을 갖도록 만드는 은총이 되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는 과도한 욕망이 만든 사회 속에 살고 있습니다. 권력, 돈, 인정, 비교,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이 내게 갖추어져 있다고, 갖추어지지 못하다고 해서 우리가 불안하고 걱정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한 가지 소원을 두고 있을 때 이런 모든 것 가운데서도 우리는 강한 믿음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한 가지 소원을 간직하면 그의 겨울은 더 깊고 따뜻하다라는 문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인생에 한 가지 소원을 간직하면 아무리 여러분에게 추운 겨울이 있어도 여러분은 따뜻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시인의 고백이 우리 모두의 고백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다림의 자리로 이 시인은 우리를 초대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사랑이 있기 때문에 기다리는 것입니다. 기다린다는 것은 충분히 그것을 신뢰할 수 있을 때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수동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가장 적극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광야의 길처럼 느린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을 정화시키고 훈련시키고 우리의 내면의 그 뿌리가 깊어지도록 만드는 그것은 바로 이 기다림의 믿음이 우리를 통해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 하나님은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은총을 베푸십니다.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독일의 목사님이 계셨습니다. 나치가 득세하고 히틀러가 그렇게 전 세계를 향해 광란의 질주를 할 때 본회퍼 스스로도 굉장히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러나 많은 교회들 또 많은 목회자들이 히틀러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그렇게 잘못된 것들에 동조하는 모습을 보면서 굉장히 깊은 아픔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의 침묵은 죄다 라고 말을 하면서 숨지 않고 하나님을 찾는 길을 선택했습니다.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기다리는 사람, 그에게 진정한 자유는 찾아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주변에 아, 세상이 왜 이렇게 바뀌지 않을까? 왜 이렇게 세상이 악이 많을까? 그렇게 절망하고 탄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기다리고 오직 주님께서 이것을 우리의 삶 가운데 새로운 변화를 이끄실 거라는 것, 구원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그 기다림의 신앙, 그것이 우리를 강하고 우리를 담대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다림은 약한 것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강력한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이 기다림이 지칠 때가 있는데 우리 기다림의 시간을 통해 우리의 영혼은 깨끗해지고 우리의 신앙은 단단해지고 우리는 훈련받는 믿음의 사람으로 견고하게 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대림절을 맞아 우리 안에 이 기다림이 우리에게 은총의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여러분 속에 있는 걱정, 근심, 두려움, 이것이 내 안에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하나님께 드리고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어질 은총을 기대하며 주님을 기다리며 살아가는 매일매일의 삶이 우리의 대림절 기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려움에 짓눌린 분 계십니까? 하나님께 이 두려움을 고백하십시오. 그리고 두려우면 여러분의 믿음의 적이 아니라 이 믿음을 더 견고하게 하는 시간이 될 수 있음을 믿고 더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복잡한 인간관계와 또 삶에 지친 분이 계십니까? 그런 분에게는 한 가지 소원을 다시 한번 되뇌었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구하는 한 가지, 그것은 하나님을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을 사모하는 것. 내가 그분을 사모하는 그 한 가지를 사모하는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가끔 분주하고 바쁠 때가 있습니다. 그때마다 아, 그때가 기도해야 될 때구나 라면서 잠시 멈출 때가 있습니다. 그때가 한 오 초, 십 초 정도 되는 것 같아요. 하던 것을 그냥 잠시 내려놓는 거죠. 그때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 그것은 나의 영혼이 하나님을 늘 향해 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주님을 바랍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근본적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분주한 일상 속에서 하나님을 기다리고 여호와는 나의 빛이고 나의 구원임을 노래하는 우리들 모두가 될 때 우리의 삶은 밝은 하나님의 은총의 빛이 비춰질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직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내 주변의 두려움, 걱정, 근심 이 모든 것에서 내가 여호와를 기다립니다. 내가 주님의 얼굴을 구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